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굿뉴스 울산의 박정관 편집장입니다. 제가 유튜브 7년 동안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박정관 편집장 유튜브 강의 개인 및 그룹으로 여러분 유튜브 가르쳐 드립니다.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원데이 클래스 4시간 15만원 원데이 클래스로 하루 4시간에 15만원 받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또 3명, 5명, 10명 그룹으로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하루 4시간이면요. 원데이 클래스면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충분히 유튜브 배웁니다. 스마트폰 기능이 좋아가지고 스마트폰 유튜브를 찍고 방금 이 뽀뽀하는 것도요, AI로 한 거예요. 사진 한 장입니다. 뽀뽀 안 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뽀뽀하는 사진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참 유튜브 도전하면요, 이것도 사진 한 장이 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집니다. 챗GPT로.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쇼츠 영상 올려서 유튜브 하면 지금 신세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.